레이저는 유도 방출에 의한 빛의 증폭의 머릿글자만을 따온 것을 한글화한 것이다. 광자를 결맞은 빛으로 방출하는 광원이다. 전형적인 레이저 광은 단색, 즉 오직 하나의 파장이나 색으로 이루어진다. 일반적으로 레이저 빔은 가늘고 퍼지지 않는다. 반면 백열전구와 같은 대부분의 광원은 결이 맞지 않은 수많은 빛을 넓은 파장 범위에서 넓은 면적으로 방출한다. 레이저의 파장은 매질 등의 구성 요소에 의해 정확하게 정해진다. 매질에 따라 아르곤에서는 푸른색, 이산화탄소에서는 무색, 루비에서는 붉은색의 레이저가 방출된다. 햇빛을 한 점에 집중하면 종이를 태울 정도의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다. 레이저의 경우 태양빛에 비하여 단위 면적당 얻어지는 에너지가 훨씬 많은데, 태양빛은 직경 천분의 일 크기에 집광시키는 것이 어렵지만 레이저광이라면 그것이 가능하다. 이 때문에 일 엠더블유 출력의 레이저라도 단위 면적당으로는 태양빛의 백만 배의 에너지 밀도가 된다. 일 엠더블유라면 꼬마 전구를 켤 수 있는 전기보다도 더욱 작은 출력이다. 이렇게 되면 종이를 태우는 정도가 아니라 출력 여하에 따라서는 사람을 살상할 능력까지 지니고 있다. 레이저 광이 살인 광선이라는 달갑지 않은 이름을 얻은 것도 바로 그 때문이다. 천구백육십 년 칠월 미국의 티 에이치 메이먼 박사는 여러 과학자들과 보도진 앞에서 레이저 빔으로 풍선을 터뜨려 보였다. 그때부터 이 빛의 마술은 새로운 도구로서 과학사의 획기적인 한 페이지를 추가하게 되었다. 빛이 파동의 성질을 지니고 있다는 것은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다. 자연광이 서로 다른 많은 파장과 위상의 빛이 섞여 있는데 비하여 레이저 광은 단일 파장 동위상의 빛이다. 파장이란 물결의 봉우리와 봉우리, 혹은 골짜기와 골짜기 사이의 길이를 말한다. 빛은 파장마다 일정한 색을 가지고 있으므로 단일 파장인 레이저 광은 단일색이 된다. 레이저의 선명한 색의 비밀은 여기에 있다. 다만 레이저에는 모두 색이 있는 것은 아니다. 가시광 이외의 파장을 가진 레이저 광이라면 모양도 색깔도 보이지 않는다. 위상이란 물결의 어긋남을 말하는데, 동위상이라는 것은 물결의 봉우리와 봉우리, 골짜기와 골짜기가 일치하고 있는 것으로, 다시 말해서 꼭 겹쳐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 이 때문에 레이저 광은 자연광에 비하여 매우 잘 다듬어진 깨끗한 물결의 빛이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레이저 광은 아무리 먼 거리까지 가도 빛이 퍼지지 않는다. 자연광이 사방팔방으로 확산해 버리는 데 비하여 레이저 광은 똑바로 일직선으로 뻗어간다. 이와 같은 성질을 지닌 레이저는 많은 분야의 관심을 끌어 눈 깜짝할 사이에 사용 용도가 확대되어 갔다.
빛 본래의 성질에 더하여 그 강력한 에너지를 이용하여 공업, 의료, 핵융합, 계측, 정보, 기업, 광통신에 이르기까지 탄생 후 불과 삼십오 년 동안의 눈부시게 연구 개발되어 용도가 확대되어 왔다.